1월 15일 수요일, 마음을 나누지 않는 믿음.
걱정을 뜻하는 영어 단어 worry의 어원은 그리스어 메림나오입니다. 이는 나누다 라는 뜻의 메리조와 마음이라는 뜻의 누스가 합쳐진 단어입니다. 즉, 걱정이란 마음이 나눠져 있는 상태를 의미합니다. 우리가 걱정에 사로잡힐 때 마음이 여러 갈래로 찢기듯 분산되며 평안을 잃게 되는 이유입니다. 예수님께서 염려하지 말라고 하신 것은 하나님을 믿는 마음이 나눠지지 않도록 하라는 뜻입니다. 주님을 신뢰하는 마음은 한결같아야 합니다. 야고보서 1장 6절에서 8절에서도 두 마음을 품은 사람은 기도의 응답을 받지 못한다고 경고합니다. 걱정은 하나님을 온전히 믿는 신뢰를 가로막는 장애물이 되기에 이를 극복하는 것이 우리의 믿음을 지키는 첫 걸음입니다. 우리가 걱정을 내려놓고 하나님만을 신뢰하기 위해 실천할 수 있는 5가지 방법이 있습니다. 첫째, 기도에 힘씁니다. 둘째, 받은 복을 떠올리며 기뻐합니다. 셋째, 하나님을 더욱 신뢰하고자 노력합니다. 넷째, 맡은 일에 최선을 다합니다. 다섯째, 내 능력과 상황이 아닌 하나님과 함께하는 지체들에게 집중합니다. 전능하신 하나님을 믿고 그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시며 나의 모든 필요를 아시고 채워주신다는 믿음을 가진 사람만이 염려하지 않을 수 있습니다. 우리의 마음이 나뉘지 않고 온전히 하나님만을 신뢰할 때 모든 필요가 응답되는 은혜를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 오늘의 말씀. 너희는 마음에 근심하지 말라. 하나님을 믿으니 또 나를 믿으라. 오늘의 만나. 당신의 마음은 지금 어디를 향하고 있습니까? 염려로 인해 나뉘어 있지는 않은지요? 오늘 모든 걱정을 주님께 맡기고 온전한 마음으로 하나님만을 바라보시기 바랍니다. 그때 진정한 평안을 얻게 될 것입니다.